추위가 주춤했던 어제와 달리 오늘은 다시 추워지겠습니다. 북쪽에서 남하하는 찬 공기의 영향으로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1도로 출발했고요. 오늘 한낮 최고기온은 5도에 그치면서 어제보다 6도가량 낮은 기온으로 춥겠습니다. 나오실 때 옷 따뜻하게 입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찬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부터 내일 사이 울산에는 바람이 시속 30에서 45km, 순간풍속 시속 55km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서해상에서 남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동남권 하늘은 구름 많거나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늘 울산과 부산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화재 예방에 힘쓰셔야겠습니다. 기온 자세하게 살펴보시면 현재 기온은 포항과 경주가 0도, 울산은 1도, 부산과 양산은 2도를 보이고 있고요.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포항과 경주가 4도, 울산은 5도, 부산과 양산은 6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낮아져 춥겠습니다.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4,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5도까지 더 떨어지면서 세밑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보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